안녕하세요. 맛있는 밥 한 끼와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울산N밥상 정희성입니다. 하늘은 높고 마른 살찌는 천고마비의 계절, 구월도 어느덧 중순을 지나고 있습니다. 가을을 두고 결실의 계절이라고 하지요. 그동안 열심히 뛴 노력으로 이 달콤한 수확을 거두고 있는 그 식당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
시원한 아구탕도 나오고요. 어, 아구도 살이 되게 연해서 먹기 좋고요. 정말 맛있는 고기처럼 그렇게 잘 먹었습니다.
직화로 바로 굽기 때문에 정직한 불맛입니다.
이 집은 아구불고기가 유명하거든요. 직화 불고기처럼 불맛이 난다 그럴까나요? 그러면서 매콤한 게 아주 입맛 없을 때 아주 드시기 좋아요.
사장님, 어? 반갑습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.
아니, 제가 아구 요리가 먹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이곳에 오면 아주 특별한 아구 요리가 있다면서요?
네. 네. 많은 아구 요리가 있지만 그중에 저희 집에서도 특별한 요리 중에 하나가 여기 직화 아구 불고기입니다. 그 아구를 맛있는 양념을 해가지고 불로 직접 구워냈거든요.
아,
그 불 굽는 과정을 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직접 불을 구웠습니다.
음.
네, 그거는 이제 저희 집만 저희 가게를 일으킨 메뉴라서 예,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습니다.
아하. 아. 와, 정말 가게를 일으킨 메뉴라 그러니까 그 맛이 더더욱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.
그리고 저희 집에 또 유명한 메뉴가 깐풍아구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
아, 깐풍.
그, 예, 깐풍기를 보통 뭐 돼지고기나 닭고기로 하는데 저희는 아구로, 예, 아구로 해드립니다.
아, 그럼 맛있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네. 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. 네. 시간. 오늘 양포에서 가져온 국내산 생아구고, 이렇게 다 작업을 하고 나면 이렇게 꼬리살만 남으면 이렇게 별로 안 돼요. 우리가 뭐 양념을 하거나 볶을 양, 어, 아구들은 굳이 껍질을 안 벗기셔도 돼요.
이제 불고기용으로 삶아야 됩니다. 네, 삶겠습니다. 불고기를 볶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야채를 넣겠습니다. 저희 집에서 만든 가루 소스, 이거 불고기용 가루 소스입니다. 네, 섞었기 때문에 뭐가 들어간지 잘 모르실 거예요. 불맛에 가장 어울리는 소스입니다. 듬뿍 넣어주시고, 어, 저희들 소스 비밀이기 때문에 공개 절대 불가합니다. 저희 불고기 컨셉 자체가 단짠, 매콤 요건데, 그냥 이게 불로 안 구웠을 때는 약간 떡볶이 맛 같은 맛이 나는데 불에 이렇게 직화로 구워졌을 때는 숯불 곰장어? 네, 약간 그런 맛. 양념이 잘 배이면 이제 굽는 겁니다. 일단 아구가 근막이 있기 때문에 불로 근막을 좀 깨주면서 양념이 파고 들어가게 잘 구워주는 겁니다. 양념 보이시죠? 지글지글 하는 거. 그러면서 살 속으로 양념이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. 맛있는 돼지갈비 굽듯이 잘 구워집니다. 깐풍용은 요 껍질을 벗겨줘야 돼요. 요거 이제 우리가 튀김용으로 보통 쓸 때 요 정도 껍질을 벗기고 포를 뜰 겁니다. 뼈가 안 들어가요. 순살입니다. 튀기기 좋게 이렇게 깍두기 크기로 썰어줄 겁니다. 자, 이제 피망, 버섯, 양파, 기타 등등. 그 다음에 핵심 소스를 붓도록 하겠습니다. 깐풍기를 만드는 집마다 다 특징이 있는데 저희는 또 생선살하고 좀 잘 어울리게 제가 또 나름대로 손을 좀 봤습니다. 자, 빠르게 볶아줘야 됩니다.
자, 드디어 직화아구 불고기와 깐풍아구, 그리고 사장님께서 맛보기용으로 주신 이 서비스로 주신 아구탕. 야, 항상 푸짐하게 차려졌는데요. 제가 먼저 이 집을 일으킨 직화아구 불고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또 먹어볼까요? 음, 음, 와, 양념맛 제대로인데요. 매콤하면서 단짠 느낌도 있고, 와, 불향이 진짜 진합니다. 와, <laughs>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합니다. 와, 음, 와, 진짜 살이 부드럽습니다. 와, 씹으면 씹을수록 쫀득한 그 느낌. 어우, 너무 좋은데요? 음, 음. 불고기를 먹다 보니까 <laughs> 와, 우동살이 와, 다 넣어주시네요. 와, 음. 양념이 잘 배니까 기분 좋은 매운맛 자꾸 땡깁니다. 음. 아, 입이 탑니다. 이럴 때는 자, 깔끔한 맛을 내주는 아구탕. 와, 이 보시면 아구도 상당히 많고요. 자, 자, 이 맛은 또 어떨런지. 자, 야, 이거 시원하다. 야, 음, 와, 매운맛도 확 잡아주는데요. 진짜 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사장님 이래가면 뭐 남는 거 있습니까? 음, 와, 이거 생아구인데요? 와, 껍질이 쫄깃쫄깃 쫀쫀득한데 그 안에 식감은 와, 진짜 부드럽습니다. 음. <laughs> 보시면 비주얼 자체는 와, 이 보십시오. 우리 중국집에 가면 그 깐풍기 있지 않습니까? 깐풍기에는 닭고기나 돼지고기를 넣는데 이 안에 아구가 들어갔다 합니다. 한번 맛볼게요. 음, 와, 나 깐풍기 진짜 좋아하는데 이 깐풍 아구도 장난 아니네요. 음, 약간 그 간장 베이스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. 그래서 단짠 느낌이 나는데 튀김옷이 그 바삭함이 그대로 유지가 돼 있고요. 안에 이, 이 아구 살이 와, 토실토실 탱글탱글하고 와, 맛있네. 음. <laughs> 와. 또 이 집만의 또 특색 있는 밥이 있답니다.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아구덮밥 하나만요. 자, 제가 장어덮밥은 먹어봤어도 아구덮밥은 제가 처음 먹어봅니다. 이야, 음, 와, 맛있네요. 음, 이 아구 불고기보다는 간은 셉니다. 더 양념 맛이 더 진하고 약간 고추장 베이스입니다. 매콤한 그 맛. 순살이다 보니까 뼈가 없으니 그냥 들어갑니다. 와, 진짜 아구덮밥 진짜 강추하겠습니다. 음, 특히 혼자 오신 분들 꼭 오셔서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 와, 사장님, 이 직화로 구운 이거 아구 불고기, 그리고 깐풍하고, 와, 진짜 맛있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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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 예.
와.
불고기가 사실 인기가 제일 많아요. 깐풍도 그렇지만, 근데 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하는 데가 많거든요, 전국적으로.
네, 맞아요.
근데 아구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뭐 전국적으로 봤을 때 뭐 경남권에서만 하고, 경남권에서도 직화로 하는 데는 사실 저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직화구이에 불맛을 입혀주는 것 자체도 다른 데서 이제 흉내는 내는 데가 많던데 저희처럼 이렇게 정직한 불맛이 나는 데가 잘 없는 것 같아요.
네. 방송이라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더라고요.
네. 네.
아니, 그래, 원래 요리를 잘 하셨어요?
아니, 원래 요리를 잘 하는지도 몰랐습니다.
네.
왜냐, 해본 적이 없으니까.
네.
그래서 원래는 제가 자동차 관련된 어떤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, 그 약 십일 년쯤 전에 갑자기 친한 후배한테 그 사기를 당하게 됐어요.
음. 아이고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아, 이거 이제 앞으로 가족도 먹여 살려야 되고 이제 인생을 설계해 나가야 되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사실 고민이 좀 많았었습니다.
음.
근데 그 제 친한 선배분이 요식업 쪽에 조금 이렇게 잔뼈가 굵은 분이 있었는데 도와주겠다, 같이 동업을 해보지 않겠냐, 그 제의를 하셔가지고 이제 요식업을 시작하게 됐고, 그 요식업을 시작하면서 회랑 이제 해물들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파는 그런 음식점을 하다가, 아, 이 아구찜 집들이 보니까 좀 롱런하고 장수하는 집들이 많더라고요.
예. 음. 음. 아. 음. 음.
아구찜 집을 차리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아구찜만 하잖아요, 대부분의 요리집들이.
그렇죠.
네, 아구찜 또는 뭐 아구탕 요 정도만 하는데, 아, 조금 더 아구로 어떤 요리를, 다양한 요리를 해보고 싶다 하면서 이제 개발됐던 것들이 뭐 불고기, 덮밥, 깐풍, 튀김 요런 식으로, 예, 요렇게 하면서 계속 성장해 왔던 것 같습니다.
음.
네, 그리고 지금도 성장 중이고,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빚을 갖고, 빚이 다 갖고 난 뒤에 이제 또 이제 돈이 모이기 시작하는, 뭐 제가 돈 번 건 다, 다 이 장사에서 요식업 해가지고 번 돈들입니다.
음. 음. 야, 그야말로 이거 아구 음식 전문점이 효자네, 효자.
네. 뭐 그렇죠. 저한테는 생명의 은인이죠. 네.
아.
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.
네. 네.
매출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?
좀 많이, 매출이 많이 나오는 가게는 월 뭐 일억이 조금 넘고요.
<laughs> 와, 이야.
그 다음에 우리 이제 이, 이 가게 이름을 걸고 일 년 동안 일어나는 매출은 뭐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백억이 조금 넘고 있습니다.
와, 백억이요?
네.
친하게 지냅시다. <laughs> 야, 요즘 같은 이 불경기에 정말 성공하셨네요.
네. 네. 뭐 힘든 시기가 누구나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, 특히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사실 지금 많이 힘들거든요.
음. 아, 너무 힘들어요.
네, 너무 힘듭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저희들도 뭐 최고 잘 나갈 때 대비하면 안 힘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한 방향을 보고 계속 끝까지 달리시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물이 있을 거라고 포기하지 마시고, 예, 본인을 믿으시고 조금만 더, 오늘도 하루도 조금만 더 노력을 하시다 보면 언젠가 이렇게 웃으면서 인터뷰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음. 어, <laughs> 야, 우리 사장님의 말씀 한 우물만 하시랍니다.
네. 네. 네.
열심히 하십시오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제가 포항에 경매장 가서 저희 오늘 아구 쓸 거 입찰 받아와가지고 경매장에서 받아온 거 이제 아침에 작업할 겁니다. 작업. 간다! 어, 으이씨야. 간다! 아구가 오늘 사이즈가 조금 더 컸으면 좋았는데 지금 아구가 너무 비쌉니다. 그래, 이것도 사실 너무 비싸가지고 요즘 수지가 잘 안 나오는데도 또 아구를 팔아야 되니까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오늘 물량을 많이 가져오고 싶었는데 요거밖에 못 가져왔습니다. 다른 사람 맡길 수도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선도거든요. 선도. 가져오는 선도도 중요하고 잡을 때 얼마나 빨리 잡느냐도 중요하고, 그래서 뭐 사오고 싶어도 막 많이 사올 수 없는 이유가 그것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싱싱한 물건을 사, 가져와 가지고 얼마나 빨리 제품을 만드느냐가 제일 중요하니까 제 직원들하고 같이 열심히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중구 성안동에서 맛있는 이 아구 요리를 맛보았습니다. 사장님, 끝으로 꿈과 바람 있으시다면?
네. 제일 꾸미면서 바라는 것들은 지금 저랑 이렇게 같은 방향을 보고 가시는 분들, 직원들, 지금보다 조금 더 편하고 잘 살게 도와드리는 거.
네. 음.
네, 그게 제 꿈과 바람입니다.
아, 와, 아니 이 직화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서 그런지 와, 어떻게 마음도 그렇게 따뜻하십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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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자, 좋습니다.
네. 네.
그럼 사장님, 그 꿈과 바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가 노래 하나 만들어 왔는데 직화 아구 불고기송입니다.
네. 네. 직화 아구 불고기 어, 기대됩니다.
네.
들려주십니까?
그럼 박수 한번 쳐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
아, 예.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
좀 세게, 더 세게, 더 세게. 직화로 구운 밥도둑 아구 불고기, 불향과 불맛 가득 토실토실한 아구살, 아구 전문점에 다양하고 풍성한 맛있는 아구 요리 울산N밥상. 후, 맛있는 아구 불고기 드시러 많이들 와주세요.
맛있게 해드릴게요.
<laughs>